안녕하세요. 다육이는 참 예뻐입니다. 여러분들의 다육이들은 모두 모두 안녕하죠? 지금 시간은요, 오후 여섯 시 사십오 분 정도 됐고요. 그저께 그끄저께 이틀 동안 비가 많이 내렸는데요. 빗물 흠뻑 받아먹은 다육이들을 햇볕을 조명 삼아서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음, 이쪽에 있는 얘는 맥라이징이에요. 맥라이징. 어저께는 더 통통했는데 오늘은 잎장이 조금 줄어드는 것 같아요. 아, 그만큼 베란다 걸이대는요, 물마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잎장이 좀 타들어갔죠? 사연이 있답니다. 그리고 얘 플로라. 얘는 묵둥이여서 그런지 정말 안 자라요. 이제 다 자란 것 같고요. 대신 색감은 여기서 그렇게 막 심하게 빠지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얘 플로라 잘 자라고 있고요. 얘는 몽블랑입니다. 분갈이 해줬을 때는 여기 요 잎장이 얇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예, 빗물 받아먹고 또 뿌리가 활착해서 아, 통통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져도 땅땅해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는 가을의 전설입니다. 가을의 전설 하면, 음, 영화배우 브래드 피트가 생각이 나네요. 얘도 잎장이 굉장히 많이 커졌죠. 그리고 통통해졌어요. 얘는 얼마 전에 분갈이 했던 무지개 여신인데요. 분갈이 했을 때만 해도 물을 굶겨서 잎장을 딱 오므리고 있었는데 분갈이하고 뿌리 활짝하고 빗물을 또 흠뻑 먹고 나서 이렇게 잎장이 빵 터져서 화분을 채우고 있어요. 어, 얘 까르띠에 한동안 얘가 제가 얘를 물을 엄청 굶겼더니 얘가 잎장이 작아지더라고요. 예, 그런데 지난번에 내린 빗물을 흠뻑 먹고 이렇게 커졌습니다. 얘는 맥도가리, 아직 색감은 안 나오고 있는데요. 얘가 물들면 빨간색으로 물드는 다육이에요. 얘 레드콘, 어, 건강합니다. 건강하다는 거는 생장점 부분을 보면 알 수 있죠. 건강한 다육이는 생장점 부분이 봉황필로 어, 나오거나 아니면 잎장에 따글따글하게 몰려 있어요. 예, 너무 건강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얘 치와와, 치와와도 생장점 부분 보세요. 완전 따글따글하죠. 그리고 얘는 아마빌레인데요. 아, 물이 들어가서 너무너무 예뻤는데, 아, 얘가 이렇게 잎장이 타가지고 아무튼 사연이 있습니다. <laughs> 얘도 아르제 잎장이 이렇게 예, 탔습니다. 햇볕이 많이 강했죠. 그리고 이쪽에 얘 원종 레귤렌시스인데요. 음, 원종 레귤렌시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잎장을 딱 오므리고 있었는데 얘도 빗물 먹고 잎장을 빵 터뜨렸답니다.
이 핑크피치 잘 자라고 있고요. 얘 요거 상처 난 거는 새가 쪼아 먹어서 그렇고요. 그리고 여기 얘 알바뷰티, 얘 제가 자꾸 화분 뽑아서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얘는 음, 보면 어, 요렇게 생겼습니다. 얘 알바뷰티. 음, 얘가 얼굴이 세 개였어요. 요 세 개에다가 여기 자구를 하나 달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얘를 데리고 올 때 자구가 여기서도 나오고 있고요. 또 여기서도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큰이 얼굴 세 개가 큰 얼굴에 아기 자구가 세 개가 있는데 여기서 요대로 붙여도 돼요. 여기서 요대로 붙여도 얘가 물을 음, 예쁘게 들일 거고 또 잘 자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다 저는 붙이지 않으려고요. 이유는요. 여기다 요대로 붙이면 여기서 나오는 요 자구들, 요 자구들이 더 이상 많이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 화분이 작으니까. 그런데 요 자구들을 조금 더 성장시키기 위해서 엄마 입장처럼 뭐 이렇게 클지 안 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크게 키우기 위해서 저는 얘를 조금 더 큰 화분에 분갈이 해주려고 해요. 그렇게 하게 되면 얼큰이 육두군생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렇게 해서 육두군생으로 얼굴이 좀 크게 키워보려고 해요. 이대로 두면 엄마 입장들은 커지지만 이 아기 입장들 글쎄 그렇게 클 거라고 제가 장담을 좀 못할 것 같아서 좀 더 큰 화분에 옮겨준 후에 아기 입장들이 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육두군생으로 얘를 키울 거고요. 예, 그리고 여기 홍포도, 얘 홍포도도 잘 자라고 있는데 얘는 음, 새들이 와서 쪼아 먹어서 상처예요. 그런데 다행인 거는 여기에 뭐 해충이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얘 다 아이보리거든요. 와, 아이보리인데 완전 통통해져 가지고요. 잘 자라고 있어요. 아이보리가 키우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번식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얘는 몸값도 좀 하잖아요. 어, 그리고 얘 퓨어로우 산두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에, 얘도 조금 큰 화분에 심어주면 좀 더 크겠죠. 근데 얘는 요대로 그냥 키워볼게요. 벤바디스 또 잘 자라고 있고요. 어우, 얘는 정말 많이 컸어요. 엄마가 물렀었는데 거기서 자구 하나를 여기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이렇게 화분을 다 채우고도 잘 크고 있네요. 그리고 얘는 무지개 여신, 아우, 색감 너무 예쁘죠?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 치와와, 어, 얘 중앙에 생장점 부분 좀 보세요. 얘 좀 화분이 크긴 하죠. 그리고 이쪽에 창 스페셜 뭐 잘 자라고 있고요. 얘는 물 굶기면 다시 빨갛게 물들 거예요. 묵둥이거든요. 그리고 얘 소울엔. 아, 그리고 여기 얘 파이어필라 좀 보세요. 너무 이쁘죠? 파이어필라 색깔 끝내주죠. 그리고 얘 찰스톤. 찰스톤이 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 한번 꺼내볼게요. 찰스톤이 요런 빛깔을 지금 내주고 있습니다. 해가 져서 잘 안 보이는데, 어, 예, 정말 예쁘죠. 색감 너무너무 예쁘죠. 그리고 물도 지금 잘 들이고 있고요. 그 요런 애들은 분갈이 해주면 또 커요. 예, 좀 더 큰 화분에. 대신 이제 색감은 빠지겠죠? 근데 이제 뿌리 활착을 하고 나면 또 색감이 들어와요. 그래서 요런 다육이들은 좀 크게 키우고 싶으시면 음, 다시 분갈이를 해줘도 돼요. 옆에 몽골이, 네, 핑크핑크한 몽골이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지금 어, 요 맥라이징이 여기 지금 타들어갔잖아요. 얘도 타들어가고, 그리고 또 이쪽에 얘 레드콘드 끝 잎장이 살짝 그 탔죠. 얘 아르제 타고요. 얘 뭐 아라, 아, 아마빌레는 정말 말할 수 없이 심하게 탔는데요. 그저께 그끄저께 비 온 거 말고요. 그 전에 이, 삼 일 동안 비가 오락가락 하면서 왔다 안 왔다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도 저는 얘네를 그대로 여기에다 노숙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가 빗물을 그때도 흠뻑 받아 먹은 거죠. 흠뻑 먹고 그 다음날 어, 한낮의 온도가 삼십오 도 이상으로 올라가니까 얘네들을 차광을 해줬어요. 바람이 심하게 불면서 비늘이 이쪽 모서리 부분에 있는 이쪽이 이렇게 예, 바람에 심하게 펄럭이면서 이렇게 젖혀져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물 먹고 잎장이 통통해지면서 약해진 상태에서 햇볕에 그대로 노출이 되니까 얘네가 이렇게 타버린 거예요. 이쪽에 아마빌레 얘도 그렇게 타버렸고요. 아, 그래서 예, 비 오고 난 후에 잎장이 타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차광이 또 필요하고요. 예, 그리고 비 오고 난 후에는 얘네들이 빗물을 실컷 받아 먹고, 그리고 잎장도 통통해지고 또 잎장의 조직이 얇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햇볕에 그대로 노출이 되면 이렇게 타버린답니다. 그리고 다육이는 뇌가 없잖아요. 뇌가 없기 때문에 아, 햇볕을 그만 받아야 돼, 물을 그만 먹어야 돼, 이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물을 주면 얘네가 물을 막 한없이 먹어서 막 무르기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비가 와서 어, 빗물을 또 관수를 하고 난 후에는 잎장의 조직이 얇아지니까 반드시 예, 차광이 필요해요. 예, 암튼 오늘 이렇게 해서 제 베란다 걸이대에서 빗물 먹고 한참 통통해진 다육이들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다육이는 참 예뻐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